바울이 지난 30년 동안 그리스도로 인한 수많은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자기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힘이 무엇인가 하면 감사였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감사는 내가 말 타게 되었다고, 군인들이 나를 호위하게 되었다고, 교회가 개척이 되고 부흥했다고, 많은 성도들이 설교에 은혜 받았다고, 많은 사람들이 인정했다고, 내가 이전보다 더 좋은 건물에서 사람들에서 에베소에서 두란노에서 사람들을 가르쳤다고 하는 이런 외부적인 상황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내가 누구인지를 자각한 거예요. 사람들이 바울 선생님 할 때마다, 은혜 받았습니다 할 때마다, 당신이 얼마나 헌신적이고 대단한 사람인가 할 때마다 바울은 뭘 생각했는가 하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는 거예요. 아니, 괴수라는 건 지금도 내 출발이 어디라는 걸 안다는 거예요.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 죽이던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좋은 얘기 들으면 기쁘고 감사하다가 나쁜 얘기 들으면 실망하고 억울하고 원통한 게 아니라 어떤 얘기를 듣든지 간에 그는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출발을 봤을 때 나는 흙에 불과하고 나는 아담에 불과함을 깨달았을 때 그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오늘도 자각을 해야 돼요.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기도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슈퍼맨이 되고 전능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어제보다 형편이 좀 나아지고 오늘보다 내일 형편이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을 볼 때, 나의 본 모습을 볼 때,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, 내가 하나님의 영을 떠나면 내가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으며 어디까지 비참할 수 있는지를 내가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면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진심으로 만족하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